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돌아온 너구리. 아주 유명한 게임이죠. 요거 한번 해볼게요. 대라, 나와라. 나왔다. 네. BGM은 없고, 이렇게 너구리가 모든 과일을 다 먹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점프를 하고요. 점프. 길게 누르면 길게 점프하고, 이렇게 물음표로 된 항아리는 잘못하면 괴물이 나올 수 있어요. 갈 수 있을까? 오, 됐다. 자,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쉬운 건 아닌데 이후의 난이도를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간다. 숨어. 다시 숨어. 간다. 오케이. 자, 이렇게 1스테이지 통과했습니다. 다음, 여기선 오징어가 나오네요. 오징어를 먹고, 자, 요거는 살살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좀 더 살살 해야 되나 봐요. 약간 요 정도? 헉, 잠깐만요. 저 이렇게 죽을 순 없어요. 두 개를 한꺼번에 넣으면? 오케이. 요렇게, 네, 요렇게 하는 겁니다. 요거는, 일단 살짝 넘어서 이거를 먹고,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못 가죠. 아우! 자, 원래 어려운 걸로 유명한, 잠깐만, 이건 제 실수예요. 어려운 걸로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계속 죽는 건 어쩔 수 없음. 아이, 잠깐만. 왜 잘 하던 걸 못하지? 어? 끝! 계속 하시겠습니까? 계속 해야죠. 원래 어려운 거예요. 죽으면서 하는 거예요. 따, 따. 오케이. 좀 기다렸다가 제 가면 살짝. 와, 이거를 큰일 났다. 약간 거리 미스가 있었어요. 자, 이제 제발 다음 스테이지로 좀 넘어갑시다. 조금 기다렸다가 와, 조금 위험했는데 그래도 왔어요. 자, 정말 어려운 게임. 옛날에 어린이들의 동심을 짓밟았던. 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어떡하지? 자, 여기까지 왔어요. 죽으면 또 처음부터야. 자, 저기 갔다가 가면 출발. 네, 클리어했습니다. 자, 3스테이지. 이번엔 버섯을 먹어야 되네요. 일단 온 김에 이거 먹고 다시 갑시다. 자, 저 셋 중에 하나 정도는 괴물이 있겠죠. 셋 다인가? 아우, 셋 다야. 저건 오리일까요? 뱀일까요? 너는 오리냐 뱀이냐? 어쨌든 다같이 멀리 갑니다. 이거는 속도가 달라서 조금 조심해야겠네요. 와, 저건 어떻게 먹어? 왜 못 먹어? 먹어야지. 자, 일단은 으아! 먹고 다시 숨어. 갈 수 있나? 갈 수 있나? 됐다. 자, 3스테이지 비교적 수월하게 클리어했네요. 아휴, 또 너야. 밥이야 이건? 뭐야? 자, 얘가 저리 가면 출발을 하고 여기 잠깐 여기서 쉬다가 또 출발을 하고 잠깐 넘고 이렇게 갑시다. 이번에는 저 밥을 먹고, 저게 밥이 맞나? 어쨌든 밥 같이 생긴 저것을 먹고요. 빨리 피해야 되는데. 오, 됐다. 뛰어가면 되나? 아이, 뭐야 또 저런 거야.
여기서 일단 내려가서요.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아, 근데 저 너무 빠른데? 되는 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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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가자마자 나와서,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가자마자 나와서, 아, 뭐야, 왜 이렇게 딱 맞질 않아. 큰일 났다! 이게 되는 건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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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 아이고, 어렵다. 거기까지 힘들게 갔는데, 뭐야, 저건 먹어도 되는 거고. 와, 이거는 딱 여기 맞추기가 힘들어요. 지면에 딱 정확하게 맞추기가. 요렇게 해서 다시 내려가고, 아이 참, 둘 다 가면 저쪽으로 다시 갈게요. 여기가 가서 돌아오기가 힘드니까 꼭대기층에 먼저 한번 가볼까 하는데 어떨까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서 먹고, 먹고, 가서 먹고, 다시 피하고, 꼭대기층. 꼭대기층에 먼저 갔다가, 아, 안 돼. 아, 일단 좀 피해야겠다. 타이밍 좀 늦었어요. 여기 타이밍 잘 잡고 내려가. 내려가. 자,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저 빠른 애를 잘 따돌리기가 쉬워지겠죠? 저것만 먹으면 끝나니까. 오케이. 네, 요렇게 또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예요. 5 야, 뭐야, 잠깐만. 안 오겠지? <laughs> 깜짝이야.
에! 아, 너무 빨리 움직였어. 자, 일단 제가 가면, 어? 이어서 합시다. 자, 제가 가면 짭, 짭. 이거 좀 먹어볼까? 아, 얘도 이거야. 자, 요거는 일단 저 쿠키 같은 것을 먹고 올게요. 아우, 왜 맨날 이런 것만 나와? 아, 늦었다. 아직 나가면 안 돼. 자, 요렇게 가면, 오, 힘들었다. 저건 아예 열지 않을게요. 어차피 괴물이니까. 저것도 괴물이니까 열지 않고. 아, 요거 괴물일까? 아닌 것도 있고. 오, 오, 오. 다 먹고 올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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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점수 많이 얻었습니다. 점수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에요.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긴 지나갑시다. 최대한 먹고, 도망쳐. 초반에 죽었던 거에 비하면 뒷부분은 쉽네요. 자, 요렇게 또 클리어했습니다. 많다. 자, 1층부터 괴물이 많이 옵니다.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아, 살려줘. 네, 여기는 일단 요걸 먼저 좀 먹어볼까 해요. 우와, 깜짝이야. 네, 거리 좀 보려다가 죽고 말았네요. 자, 가자. 먹고 올라가고. 아, 저거 어떻게 먹냐고. 못 먹을 이유는 없긴 한데. 으아, 너무 가까웠네요. 갑니다. 쭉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자, 요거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뛰어볼까? 와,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네. 저걸 먹어야 되는데.
일단 지나가 볼까요? 아, 그게 쉽지 않네요. 저 항아리에 괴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걸 먹고 빨리 피해서 올라가고 두 칸 한꺼번에 가고 요렇게 이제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문제는 저기까지 가면 이 괴물들이 깨어난다는 거거든요. 와, 이걸 할 수 있나? 되는 걸까요? 아, 여기까지 왔는데 또 죽게 생겼네. 자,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제가 못하기도 하는데 원래 어려운 게임입니다. 살았다. 괴물, 괴물, 괴물. 그래도 양호해. 양호해, 이 정도면. 통과했어요. 아, 문제는 쟤인데 이걸 할 수 있나? 와, 올라가서 올라가서 피해. 이게 되는 거야? 아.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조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만하도록 합시다. 많이 봤으니까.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마으아. 괜찮아, 괜찮아. 와. 와. 이걸 하다니. 여기까지 왔어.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로 넘어가야 되나 보다. 아닌데? 여기서는 사다리로 올라갈 수 없잖아. 그러면 최대한 이쪽으로 가서, 와, 쟤를 좀 피해서 갑시다. 여기 매달려 있다가. 와, 근데 이거 가능해요. 어쩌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나 이런 거 싫다고. 네, 깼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열심히 올라가면 되나봐요. 비켜봐라. 잠시 쉬어가는 페이지인가?
가. 갔다. 자, 이것만 다 먹으면 되긴 하는데 점수를 노릴 사람은 위에 가서 저거를 먹으라는 거죠. 일단 넘어갑시다. 자, 요겁니다. 요거 많이 해본 거. 아! 다시 숨어. 하고 올라가. 나올 줄 알았어. 자, 요 상태에서 또 갑니다. 야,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갔다 올 수 있는 거야? 아, 살려줘, 살려줘. 네, 너구리는 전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돌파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요 정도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네요. 여기까지 가고 저 위에는 못 갈 것 같으니까, 자, 일단 요 정도로 얘가 다시 가면 출발할게요. 자, 갔다. 아, 오. 자, 이 집안에는 왜 이렇게 어려워. 항아리는 피하고 혹시 모르니까 얘가 가면 출발할게요. 피하고, 오케이. 자, 요거는 안돼. 뭐야. 자, 거리 조절 실패로 또 죽고 말았습니다. 요렇게. 다시 숨고 올라가면 갑니다. 여기 숨었다가 가면 아까보단 좀 더 여유 있었네요. 아, 쉽지 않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자, 너 얘 가면 다시 올라가고 먹고 올라가고 해서 다시 숨고 지나가면 이거 먹어도 되네. 자, 내려왔다가 가고 가고, 오, 여유 있었어.
자, 여기 잠깐 숨었다가 다시 가면 갈게요. 자, 여유있게 클리어. 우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네, 큰일 났지만 클리어했습니다. 자, 돌아온 너구리 맛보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지만 열심히 하면 뭐 클리어가 안 되진 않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